사랑하고 말하고 모르는 것이 안다는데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운 일이에요. 사랑한다고 말하세요. 우리 그리운 말하고 다른 다르게 자신이 없는 마음에 말하고 싶을 거예요. 다른 게 웃는 것이라고 다른 기회라고 말하지 마라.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. 그래 내 맘을 피하지 말아요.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기다리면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. 다른 기회라고 말하지 마라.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. 그래 내 맘을 피하지 말아요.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기다리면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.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.
무식한 사람들만 있나? 박수 같은 것도 칠 줄 모르나? 함성 같은 것도 지를 줄 몰라요? 다같이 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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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 번 더 차렷 경례. 늦은 시간에 솔직히 살짝 대충대충 해도 되는데 미친년 널뛰는 것처럼 쇠가 만발에 빠지겠네 진짜. 맞나 안 맞나? 맞나 안 맞나? 그런 의미에서 오빠야, 오빠야 뭔 돈 이리 많이 주나. 오빠야 고맙습니다. 이렇게 돈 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당이 확 언니야, 언니야, 아이고 언니야, 뭐 왜 귀한 돈을 이래 주십니까? 아유 아니에요, 감사합니다. 아니 또 몇 장씩이나 이래 주시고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다 주는 거야. 고맙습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뭐 이래 몇 장씩 해가지고 나 진짜 어? 어때? 나 북 세팅 좀 해줘 봐봐봐. 너 그만해. 아까 다 썼어. 개털 됐어. 그만해 이제 그만해. 아, 아 알았어요. 우리 북치기 전에 분위기가 조금 거시기 하니까 아유 세상에, 아유 아이고 일단은 인사 한번 먼저 드릴게요. 아이고 참말로 박수 쳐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정중하게 저 팽이를 바치고 차렷 경례. 야 거기서 블록이야 메들리 하나만 줘보세요. 아니 그게 아니라 단장님 어제 눈이 아팠잖아요.
어, 동규 오빠, 마금산 오빠야. 어제도 주고 마금산 오빠 안 오신대요? 내일 오신대요? 아휴, 동규 오빠, 마금산 오빠 고맙습니다. 내일 조심히 오세요. 이쪽 눈이 지금 너무 아파서 봤더니 여기 밑에 다락지가 생겼어 지금. 단장님한테 옮은 것 같아요. 단장님 눈이 막 빨개가지고 이상하더니 단원들한테 줄 게 없어가지고 그 다래끼를 옮겨요. 나 저기 너 안 저기 미안한데 저기 거울 한 번만 좀 갖다 줘보세요. 아니 여기에 뭐가 생겼어. 어. 어. 어우 눈 아파. 어. 어 알았어. 어. 우리 우리 식구들하고 우리 버드리 공연단하고 우리 단장님하고 우리 청이하고. 아 이쁘네. 가시나 왜 이렇게 해도 이렇게 땀 범벅이 돼도 이렇게 이쁘냐 나는. 진짜 우리 단장님은 나한테 갖다 대면 잭도 안 돼, 잭도 안 돼 진짜. 키도 쬐깐하지, 저탱이도 작지, 다리도 작지. 진짜. 올라와봐요. 못난이 둘이 올라와봐요. 못난이 둘 다 올라와봐. 못난이 두 분 올라오세요. 청이 잠바 벗고 마스크 벗고. 뭐라고 누가 그래서 단장님 얼굴 이쁘다고? 단장님 얼굴 이게 이쁘다고요? 뜯어 고친 거야. 다 뜯어 고친 거야. 다. 어디 하나 제대로 된 데가 하나도 없어. 미안한 얘기로 이 머리 빼놓고 다 뜯어 고쳤어. 머리 빼놓고 다 뜯어 고쳤어. 청아, 그나마 우리 청이는 자연산이에요. 나는 얘는 진짜 고쳤으면 좋겠어. 이마 안 맞았어요. 이마만 안 맞았어요. 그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. 너는 좀 맞아 맞아 제발 좀. 너는 제발 좀 맞아. 우리 자 버드리 공연단 엿 안 팝니다 진짜. 주어진 시간 동안 캔디 열심히 공연만 할게. 왜? 아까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을 많이 주셨으니까 그냥 공연만 할게요. 내가 진짜 늦은 시간까지 막바지까지 내가 엿을 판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내가 엿을 판다. 저 개같은 년입니다. 엿 안 팔 테니까 다 같이 지금부터 메들리로 불놀이야 메들리로 해서 신나게 한번 놀아드릴 테니까 같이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. 아셨죠? 알았나? 제발 대답 좀 해봐라. 저기 뒤 서 있는 사람들아 알았나? 즐기실 준비되신 분들만 박수 함성!
가자! 저녁노을 치고 달빛 흐를 때 샤도 불꽃으로 내 마음을 날려봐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놀며 야 우리 춤춘다. 그렇지. 고맙습니다. 다같이 박수 치면서 꼬마 불꽃송이 꼬리를 물고 동그라미 그려 너의 꿈을 그려봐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 벌려서 놀며 야 우리 춤춘다. 자, 여기서부터 다 같이 박수! 여기서부터 힘껏 소리치며 우리 소원 빌어봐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놀며 야 우리 춤춘다. 그렇지. 고맙습니다. 다 같이 가자! 동네 꼬마 녀석은 춤 줄도 모르고 엉덩이에 모여서 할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. 고개를 흔들며 하늘을 나르는 예쁜 꼬마 연들이 나의 마음속에 조용히 태어나자 세상 소식 전해준다. 고맙습니다. 붉어진 열심에 내 마음 띄워본다. 저 멀리 외쳐본다. 다같이 하늘 높이 날아라. 내 맘마저 날아라. 푸른 꿈을 싣고 날아라. 한참이 되어라. 한 번 더. 내 맘속에 한참이 되어라. 동네 꼬마 녀석들 쉬운 줄도 모르고 언덕 위에 모여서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별을 날리고 있네. 뒤에 성함이 계신 분들만 정말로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붉어진 열심에 내 마음 띄워본다. 저 멀리 외쳐본다. 하늘 높이 날아라. 내 맘마저 날아라. 푸른 꿈을 싣고 날아라. 한참이 되어라. 안 들려요. 한 번 더. 내 맘속에 한참이 되어라. 하늘 높이 날아라. 내 맘마저 날아라. 푸른 꿈을 싣고 날아라. 한참이 되어라. 한참이 되어라. 내 맘속에 한참이 되어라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같이 앞으로 나가자! 가자! 같이 해주세요. 좋다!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.
절도 절도 모두 숨어버렸어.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섰네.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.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. 기다리다 지쳐 눈물을 핀 노래. 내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이 아직도 쓸쓸해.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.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. 다 같이 같이 합시다. 오늘 밤은 너무 딱딱해. 절도 절도 모두 숨어버렸어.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섰네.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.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. 기다리다 지쳐 눈물을 핀 노래. 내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이 아직도 쓸쓸해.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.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. 골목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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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목길. 다 같이 같이 합시다. 가자! 고맙습니다. 다 같이 박수!